안녕하세요. 직트럭 뉴스입니다. 부산항만공사가 4월 1일까지 항만트럭 예약 시스템의 이름을 공모합니다. 항만트럭 예약 시스템이란 국내 항만 최초로 적용되는 트럭 예약 시스템입니다. 모바일 어플로서 트럭이 항만에 들어오는 시간을 예약할 수 있습니다. 터미널 내 트럭의 대기 시간을 줄여 항만 운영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개발되었습니다. 부산항만 트럭 예약 시스템 이름 공모전은 대한민국 국민이면 누구나 참여가 가능합니다. 참여는 부산항만공사 체인포털 사이트에서 온라인으로 할 수 있습니다. 대상 1명에게 200만원, 우수상 1명에게 50만원, 장려상 1명에게 30만원을 시상합니다. 대상으로 선정된 이름은 4월 1차 심사와 2차 대국민 투표, 3차 심사를 거쳐 5월 중으로 발표될 예정입니다.